손목터널증후군 왜 발생할까요? 오늘은 e스포츠 최고의 선수라고도 불리는 페이커 선수도 고생하게 한 이 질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통증소방관 유광재입니다. 오늘은 e스포츠 최고의 선수라고도 불리는 페이커 선수도 고생하게 한 이 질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질환은 손목 질환 중 하나로 정말 많은 주부분들도 걸리는 질환입니다. 어떤 질환인지 감이 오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손목터널증후군입니다. 먼저 손목터널증후군의 치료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손목터널증후군이 어떤 질환인지 이해하면 더 좋겠죠. 그럼 손목터널증후군은 어떤 질환인지, 왜 발생하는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가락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힘줄과 신경이 팔에서 내려와서 손목을 지나가게 되는데, 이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손목에는 손목뼈와 그 위를 지붕처럼 덮고 있는 인대가 있습니다. 이 손목뼈와 지붕 인대가 터널 모양을 만들어서 손목의 터널을 형성하게 되는데, 손가락을 움직이고 감각을 느끼는 데 중요한 신경 중에 하나인 정중신경이 이 터널을 지나가게 됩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아채셨겠지만 바로 이 터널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이 눌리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이 바로 손목터널 증후군입니다. 손목터널 증후군 왜 발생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과사용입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또 다른 말로는 손목 과사용 증후군이라고도 합니다. 즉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질환으로 주로 프로게이머, 주부, 사무직 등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외상입니다. 손목의 골절, 탈구, 염좌 등 손목에 무리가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 시에 손목 터널이 좁아져 정중신경이 압박받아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임신이나 폐경, 갑상선 기능 저하 등으로 인해 호르몬 변화가 발생 시에 뼈, 연골, 힘줄 등이 급격히 약해지면서 손목 터널 증후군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이외에 유전적인 요인, 당뇨병 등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 손목 터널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손목 터널 증후군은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엄지, 검지, 중지, 약지의 절반에서 통증이 느껴지거나 땡기거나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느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화끈한 느낌을 느끼거나 쿡쿡 찌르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손가락뿐만 아니라 팔이나 어깨 부위까지 저림이 타고 올라오거나 불편함이 느껴지는 경우도 종종 있으며, 통증으로 인해 밤에 수면이 방해되는 경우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통증이나 감각 이상 증상이 계속 지속됨에도 불구하고 방치를 하게 되면 손가락이 힘이 빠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손목 터널 증후군, 그럼 어떻게 치료할까요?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지만 중요한 치료법은 바로 휴식입니다. 두꺼워진 지붕인대와 안쪽에 위치한 힘줄들이 신경을 자극하여 증상을 악화시키지 않기 위해 먼저 휴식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는 물리치료와 약물치료입니다. 소염 진통제를 처방하고 또는 온열치료, 전기치료 등으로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완화하는 대표적인 치료법입니다. 체외 충격파 치료도 물리치료와 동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치료법은 바로 주사치료입니다. 염증 부위에 약물을 투여하여 손상 부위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근육을 이완하거나 재활을 돕는 도수치료와 함께 시행하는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이러한 보존적인 치료로 호전을 보이지 않거나 통증이 줄어들지 않는 경우 수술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피부 절개 후에 초소형 카메라와 시술기구를 넣어서 손목 내시경 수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정말 쉽게 그리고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수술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초기에 손목 사용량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며 물리치료만 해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러므로 초기에 빠르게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고 손목 터널 증후군의 통증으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회복기간은 방치기간과 비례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손목 터널 증후군의 증상부터 원인, 그리고 치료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